안녕하세요, 이티입니다. 오늘은 무려 마우스에도 핫스왑이 적용된 Incott G G23 모델을 가져왔는데요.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이 있는데 저는 성능이 조금 더 좋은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우선은 언박싱 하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마우스가 있고요. 저는 프로 모델이라서 팔 케이 수신기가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교체 가능한 스위치가 있고요. 케이블과 스위치 puller 동그라미로 된 이 dot feet가 있고, 이거는 spacer인데 스위치 위에 부착해서 마우스가 눌리는 위치를 좀 더 가깝게 할 수 있는 일종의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설명서가 있고요. 저는 프로 모델이라서 일 케이 수신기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외형을 보면 지슈라와 굉장히 닮아있죠. 실제로는 거의 동일한 shell이라고 느껴질 만큼 그립감 또한 비슷합니다. 상부에는 좌우클릭 버튼, 디피아이 버튼이 있고요. 이 디피아이 버튼을 누르면 유에스비 dongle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프로 모델은 포함되어 있지 않고 일반 모델을 구입 시 dongle이 여기 있으니 당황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일반 모델도 팔 케이 dongle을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시면 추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우스 아래에는 거대한 feet가 있고 이 마우스의 핵심인 핫스왑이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열고 스위치를 교환해주면 되는데 좀 더 설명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형을 살펴보았는데요. 지슈라 가격이 부담되시는 분들은 차선택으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파워플레이를 사용 안한다면 핫스왑이 가능한 건 오히려 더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제원으로는 프로 모델로만 설명드리면 삼구오공 센서를 사용해서 중력 가속도 오십 지, 칠백오십 아이피에스, 최대 사만 오천 디피아이까지 사용 가능하고 일 케이 polling rate 사용 시 백사십삼 시간 사용 가능하고 오십 분 고속 충전 기능이 지원되고요. 무게는 육십오 그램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동봉된 스위치를 하나씩 교체해 보겠습니다. 전부 다 후아노 스위치인데 정확한 명칭을 몰라서 우선 검은색 스위치부터 교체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blue shell에 pink dot 스위치가 있고요. 이번에는 black shell에 blue dot 스위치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왼쪽이 기본 스위치고 우측이 교체된 blue dot 스위치입니다. 조금 더 묵직한 것 같아요. 다음은 green shell 스위치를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이 기본 핑크 도트 스위치, 우측이 그린 쉘 스위치입니다. 그린 도트이랑 아니, 그린 쉘이랑 이 두 개는 큰 차이점을 못 느끼겠어요. 비슷해요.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소음 스위치죠. 사무용이나 밤에 주로 게임하시는 분들은 저소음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조용, 굉장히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묵직하고, 이것 또한 핫스왑 마우스의 장점이겠죠. 자기가 좋아하는 필요한 스위치를 교체할 수 있는 게. 양쪽 다 silence 스위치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이 안에 선이 있는데 끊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끊어지면 대참사입니다. 저소음이 좋긴 한데 클릭압이 좀 높습니다. 확실하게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취향에 맞게 스위치를 변경할 수도 있고요. 더블 클릭이 났을 때 손쉽게 교체 가능하여 마우스 수명과 우리 수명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우스를 연결해서 소프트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팔 케이 리시버라서 따로 연결을 해줘야 하는데요. off 상태에서 좌클릭, 우클릭, 휠클릭 세 개를 동시에 눌러주고 아래 스위치를 on으로 해주면 디피아이 버튼이 파란색으로 노란색으로 바뀌는데요. 그때 리시버를 연결해주면 됩니다. 팔 케이 리시버에서도 어, 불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자, 소프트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키를 매핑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각자 선호하는 키들이 있으면은 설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디피아이를 설정할 수 있고요. 저는 팔 케이 동글이라서 팔 케이까지 설정할 수 있는데 보통 이천까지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너무 빠르면 환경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끊김이 발생할 수 있고 배터리 사용량이 너무 적어져서 저는 이 케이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른 기능은 꺼주고 엘오디는 일 밀리미터 사용하고 있고요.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매크로 키들이 있고요. 이거는 여기 인디케이터에 대한 어떤 정보를 나타내 줄 거냐에 하는 것 같거든요. 저는 배터리 상태로 하겠습니다. 배터리 상태 아니면 배터리 경고창이 좋을 것 같아서. 소프트웨어는 여기까지 보고, 외형도 지슈라랑 굉장히 동일하고 그립감도 굉장히 동일합니다. 저도 지슈라 원을 사용하다가 방출을 했었는데요. 지슈라 대체용으로는 아주 만족한 것 같고, 이거 말고도 G 이십사라는 모델이 있는데 그거는 동일한 스펙이지만 비대칭형으로 나왔거든요. 비대칭을 사용, 선호하면 G 이십사 모델을 추천드리고, 어, 대칭형을 선호하시면 G 이십삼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어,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